아, 왜 저쪽 기물이 유리해 보일까요? 졸장을 아직 안 맞아보셔서 그런 게 아닐까. 졸장의 외통을 안 당해보셔서 그런 게 아닐까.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뭐 급수 제한 같은 게 어딨어. 그런 거 없습니다. 자, 귀마 대 양귀마 선수. 자, 차를 먼저 꺼내서 반응을 해볼게요. 마포포마를 일단은 깔끔하게 차려줍니다. 모든 포진에 다 맞춤형으로 깔끔하게 대응할 수 있으니까요. 자, 궁사닷. 아, 오늘은 제가 뭐 평소에 좀 공격적으로 많이 뒀지 않습니까? 양귀마 상대로 조금은 천천히 갖출 거 갖추고 더 볼게요. 약화시켜 놓고 한 칸 들어섭니다. 자, 가둬주고. 자, 차를 잡을 수 있을까요? 차달라. 되나? 되지 않나? 차 이러면 되지 않나? 아, 근데 당장에는 죽진 않을 것 같아. 아, 근데 이 자리를 어떻게 제압하지? 잠깐만, 이거 여기로 오면은 내려가지고 쫓았을 때 이렇게 하면은 이 차가 어디로 가지? 이렇게 해서 여기 달라 그러면 갈 데가 없잖아. 차 달라. 아, 차 달라. 자, 차를, 뭐야, 자꾸. 와. 자, 포달라. 이게 차 먹기 왜 이렇게 힘들어. 아니, 차 먹기 왜 이렇게 힘들어. 네, 얘도 취하고요. 무슨 차 먹는데 이렇게 힘들어. 이렇게 힘이 들어가지고 먹겠어? 야, 상을 먹었더니 차가 똑 떨어집니다. 네, 반복수를 하시니까 제가 양보를 하고 올려서 지킬게요. 근데 반복수를 하는 이유는 하나예요. 지금 둘 게 없다. 마땅히 둘 게 없다. 자, 안전하게 다시 형태를 꾸려줍니다. 차대하면 되고.
자, 반대쪽으로 넘어갈게요. 요렇게 막으니까 뭐 굳이 넘어갈 필요가 없어요. 라고 해놓고 다시 이게 기싸움인데 제가 약간은 지금 물어보는 거지 상대한테. 예, 약간 어떻게 할래? 차가 넘어갈 건데 어떻게 할래? 이거는요 근데 제 경험상 그냥 냅두는 게 낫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상을 이렇게 막 활용하고 할 거란 말이야. 그럼 이 졸이 그냥 여기서 수비를 하고 있는 게 뭔가 좀 더 이득이 아닐까 싶거든요. 자, 묶어줍니다. 아마도 이제 말을 이렇게 써가지고 아니면은 뭐 이쪽 말을 내리거나 아니면 이쪽 말을 내려서 상이 있으니까 내려가지고 차를 쫓는 그런 그림일 확률이 높아요. 자, 상달라. 자, 올려주고 이거 이제 이렇게 올라가면은 아, 이런 수가 있네요. 야, 잠깐만. 그러면 어떻게 둬야 되지? 야, 만약에 이렇게 두시면은 이게 갈 데가 없이 죽으니까 올려가지고 먹게 만들고 얘를 먹어야 돼. 그거밖에 없었어요. 만약에 떴다면은. 근데 뭐 다행히 안 떴고. 천천히 우리는. 자, 병달라. 자, 쫓아놓고 차가 우리 동생들 위로 올라올 수 있게 이렇게 잘 인도를 해줍니다. 상으로 차달라. 자, 사선으로 빠질게요. 아, 지금 실수를 했어요, 제가. 아, 한 마리 지금 공짜로 죽여버렸네. 아, 사선도 이거 왜 왔냐. 사선도 이거 여기 별로 좋지도 않네. 아, 지금, 공짜로 한 마리 죽여버리니까 지금 유리한 것들이 다 날아간 것 같고, 유리한 측면이 차 한 마리밖에 없어요. <laughs> 나 참. 아, 산길이라서, 네, 차를 살리다 보니까 얘가 죽어버렸습니다. 네네, 상대가 좀 이제 흔들기를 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예, 상을 빼면서, 예, 말을 이탈시키면서 상으로 차달라 아주 좋은 수가 나오면서 대등한 상황이었으면은 진짜 위험할 뻔했어요. 이제 초나라가 초반에 좀 차를 먹고 유리한 상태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뭐 공짜 졸 한 마리 정도, 2점짜리 정도야 커버 가능할 것 같아요. 상달라.
야, 귀마 내리는 건 좀 무리가 아닌가 싶은데. 귀마를 내리면은 여기가 지금 약해지거든요. 상이 있긴 합니다만 상이 여기 있는 게 아니잖아 지금. 약간 어? 아, 면포 거는 수를 봤구나. 이거 그냥 땡겨가지고 네, 두 마리 걸면 되죠. 그러면은 먹으면은 포장해. 포가 죽으니까요. 상대도 지금 큰 실수를 했어요. 그다음에 여기 상달라, 병달라, 먹어달라, 포장 올리면 안으로 들어가서 마달라, 마 비키면 차장의 외통 못 닫기 때문에 자, 포장에 요 정도 먹고 요 정도 올게요. 병달라. 자, 상달라. 이거는 포로 여기를 약화시켜 놓고 들어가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죠. 여기를 약화시킨 다음에 떴을 때 막을 길이 없습니다. 그냥 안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 대 양귀마. 자, 오늘 2대국. 자, 양포 분할까지 해야 되는데 제가 일단은 옆으로 가서 좀 쫓아볼게요. 자, 약화시켜 놓고 차달라, 차달라, 네, 양득 성공하는 모습이고요. 취해줍니다. 아, 상 안 되죠. 네, 상을 취하면 포장 쳐버리고 귀마가 있습니다. 얘를 보셔야 돼요. 간접적인 말을 보셔야 됩니다. 상대방 전적이요 77%.
포장 저렇게 치는 거는 참 겁난다, 그쵸? 포장을 저렇게 치는 거지 겁이. 자, 고! 뭐, 네, 먹죠? 뭐 주는데 안 먹을 순 없죠. 아니, 주는데 안 먹어? <laughs> 주는데 안 먹을 순 없으니까. 다음에 이거를 차를 걸면 장기가 엄청 까다로워집니다. 차가 피할 수 있는 자리가 없어요. 지금 요렇게 걸었더니, 기포를 요렇게 걸었더니 차가 이 자리는 안 되죠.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너무 당당하게 와서 지금 살짝 자, 포달라. 자, 일단 포 취해주면서, 와, 양포가 떨어지면서 장기가 초나라 쪽으로 완전히 기울었습니다. 면포장애. 자, 일단은 포를 좀 지켜줄게요. 자, 여기 간접적인 자리도 지금 딱, 예, 잘 봐야 돼요. 저거 놓치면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자, 올려서 여기가 아니에요. 이거 올리는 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기에요. 상대도 이렇게는 안 할 거야. 왜냐? 여기니까. 다음 초나라가 여기로 갈 거를 뻔히 알기 때문에 올리죠. 하기사 뭐 다른 둘 게 없네요. 가만 보니까. 한나라 입장에서 뭐 다른 마땅히 둘 게 없습니다. 자, 일단 여기부터 좀 맞고 갈게요. 요렇게 해달라고. 아, 마무리를 해버릴까 그냥. 고! 야, 멋진 묘수일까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일단 질렀는데. <laughs> 그 다음에 상달라. 자, 초에서 너무 유리하기 때문에 그냥 포로 그냥 냅다 질렀습니다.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질렀어요. 자, 이 자리 여기보다는 여기가, 뭔가 나중에 포장까지 생각을 한다면, 아, 여기서 차대를 우리가, 야, 이거 차대를 하면 좀 수가 많이 늘어나긴 하거든요. 근데 할게요. 이거는 차대를 안 해버리면은 나중에 이 오른쪽이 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해버리겠습니다. 아, 뭐야. 자, 방금은 상으로 살을 먼저 먹었어야 되네요. 네네. 아, 이거 자꾸 왜 그러냐.
자, 지금 기물 정리 중이에요. 아, 왜 저쪽 기물이 유리해 보일까요? 졸장을 아직 안 맞아 보셔서 그런 게 아닐까. 제대로 졸장의 외통을 안 당해 보셔서 그런 게 아닐까. 자, 포를 줍니다. 여기서 포를 먹으면 외통이다. 자, 외통이에요. 당장에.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저 일단은 여기서 이제 포장 외통을 보고 있습니다. 마장에 내릴 수밖에 없을 때, 자, 외통입니다. 마장에, 자, 포장의 외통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